이 영상은 며칠 전 제 첫 번째 유튜브 채널인 한나팁스에서 오랜만에 진행했던 라이브 방송의 클립본입니다. 돋다 채널과는 결이 조금 다를 수 있는 영상이지만 돋다 개인 컨설팅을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한나팁스 구독자분의 질문 자체가 좋은 포인트라 돋다 구독자님들과도 공유하고 싶어서 올려봅니다.
어, 저는 만으로 서른이고요. 미혼인데요. 자궁의 다발성 근종들 때문에 자연 임신이 어렵다고 해요. 아이를 가지기 어려운 여자는 남자를 만나기 어렵지 않을까요? 어, 일단 다발성 근종들 때문에 자연 임신이 어렵다고 해도요. 제 주변에 다발성 근종과 건강이 좋지 않은 여성분들도 임신 많이 했어요. 지금 아직 서른밖에 안 됐잖아요. 그리고 계속 관리 받으실 거잖아요. 지금 이렇게 걱정하는 건 아주 아주 섣부른 걱정이다. 섣부른 걱정이에요. 그리고 임신이 내가 어려울 수도 있어 라고 고백했을 때 나를 어려워하거나 혹은 나랑 결혼하기 싫어하는 남자는요, 절대로 결혼하시면 안 됩니다. 그런 남자 내가 사랑한다고 해도 나를 위해서라도 놓아줄 줄 아셔야 돼요. 대부분 아내를 끔찍하게 사랑하고 애인을 끔찍하게 사랑하는 남성분들이라면요, 다발성 근종이든 네가 암이 있어도 그래도 사랑하면 결혼합니다. 치료하면 되니까. 중요한 건 너지 애가 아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남성을 만나시는 게, 그게 먼저가 되어야 합니다. 아이를 낳고 집안의 대를 잇기 위해서 우리 집에 며느리가 들어와야 한다라고 얘기하는 집은 아, 정말 고생하게 돼요. 그렇게 가부장적이고 여성의 어떤 성적인 부분을 출산의 목적에 맞춰서 결혼을 하려고 하는 집안에 시집을 가면요, 나는 그냥 출산과 육아의 노예가 되는 거예요. 인간의 존엄성을 받아줄 수 있는, 인간의 존엄성을 인정해 줄 수 있는 남성분을 만나셔야 되죠. 만약에 여성분이 내가 너무 아프기 때문에 결혼을 좀 미뤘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상황이 아닌 이상, 네가 아프기 때문에 나는 너와의 결혼을 미루고 싶다라고 얘기를 하면요, 절대로 결혼하시면 안 되죠. 자연 임신과 자연 분만을 강요하는 집안, 이런 그런 거 하나도 쓸모없거든요. 제왕절개 해도 애들 잘만 자라요. 건강하게만 자라요. 어, 그렇게 말도 안 되는 고집과 아집을 가진 집안 혹은 그런 개념과 가치관을 가진 분들하고는 이왕이면 결혼하지 마세요. 출산을 떠나 사랑을 시작할 때 건강이 중요한 요소이지 않나요? 중요한 요소가 되죠. 반대로 저 같아도 새로 만나는 남자가 무정자증 또는 암이 있다고 하면 고민이 많이 될 것 같아요. 맞아요. 고민이 되긴 되죠. 하지만 정말 인간적으로 깊은 사랑을 주는 남성분을 만났다면 조건을 잘 보지 않게 돼요. 그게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사랑에 빠지면 조건을 잘 보지 않는 게 사람의 습성이기도 해서, 그래서 자기 스스로의 몸 관리를 잘하고 자기 능력적인 관리도 잘하고 그러면서 살아야 된다는 거거든요. 제가 재혼을 한 거잖아요, 저희 남편이랑. 근데 이제 초혼 때, 초혼 때 이혼을 하면서 스트레스를 하도 많이 받아가지고 그때 자궁경부암에 걸렸었어요. 연기였는데 바-, 다, 다행히 초짜에, 초기에 잡았어요. 그래가지고 수술도 두 차례 하고 그랬는데 저는 사랑받지 못했거든요. 그때 제가 암수술하는 날, 암수술하는 날도 그랬지만 나중에 또 출혈이 되게 심해서 일을 하다가 <laughs> 회사에서 일을 하다가 갑자기 밑으로 출혈이 엄청나게 폭포수처럼 터지는 거예요. 막 생리대를 넘쳐 흐를 정도로. 그래서 저는 그날 죽는 줄 알았어요, 제가. 병원에 이제 택시를 타고 가면서 음, 그때 당시에 전 남편한테 전화를 했을 때 굉장히 모진 소리를 들었어요. 자기가 미팅이 있는데 너는 이런 일 가지고 전화를 한다는 등 굉장히 모진 얘기를 들었어요. 일반적이지가 않은 거예요. 내가 내 건강을 지키고 내 배우자에게 내 건강으로 인해서 피해를 끼치지 않아야 되는 건 맞아요. 그건 확실해요. 그치만 내가 아프고 힘들 때 나를 버리거나 혹은 그 아픔을 약점 삼는 사람하고는 절대로 결혼해서는 안 되는 거죠. 저는 전 남편의 그런 면모를 보고 이혼할 마음을 딱 잡았어요. 근데 지금 저희 남편, 우리 훈블리님 어떤 줄 알아요? 훈블리님 만나고 나서 제가 별의별 병에 다 걸린 거예요. 주변에서 나만큼 아픈 사람이 없을 정도로 어, 전 진짜 시험을 많이 받아요. 육체적인 시험을 엄청 많이 받는데 툭하면 쓰러져. 툭하면 쓰러져서 왜 쓰러졌나 해서 보면은 뭐 이석증도 오고 곧 있으면 메니에르까지 간다고 하고 어, 전정기관염이 엄청 심하게 와가지고 응급실에 실려가야 하는데 응급실로 가지도 못할 정도로 눈을 뜰 수가 없어서 오 일간 제가 기절해 있었던 적이 있었어요. 밥을 못 먹고 화장실도 겨우 가고 그 정도로 아팠지. 류마티스 발병했지. 류마티스가 발병하면서 턱이 완전히 나가가지고 여기 턱이 디스크랑 관절염 엄청 심하게 걸려서 밥도 못 먹고 말도 못했었어요, 한때. 또 뭐가 있었지? 허리 나갔죠. 허리 나가면서 지금 오늘 제가 이 시간 전까지 제가 약 일 년간 주사 치료를 정말 많이 받았어요. 근데 그 주사 치료가 되게 아파요. <laughs> 근육 속에다가 주사기를 넣어서 그걸 신경을 찾아서 그 주사 바늘을 돌려가지고 다시 꽂아 넣어서 그래서 약물을 투여하는 그런 치료를 받거든요. 제가 남편에게 제 몸 상태로 떳떳하지가 못해요. 항상 미안한 마음이 있어요. 근데 훈블리님은 단 한 번도 저의 병환 때문에 저를 책망한 적이 없어요. 한 번도 책망한 적 없고 제가 아픈 날, 날, 날들마다 항상 제 손을 잡아주면서 아픈 건 네 죄가 아니야. 아픈 건 너의 탓이 아니야. 늘 그런 얘기를 해주거든요. 저는 그런 얘기를 들을 때마다 정말 사랑받음을 느껴요. 물론 저희 훈블리님이 실수도 많이 하고 저한테 많이 혼나기도 해요.
남성분들 결혼하시면 많이 혼나요, 아내분들한테. 근데 부족한 점은 모두가 있어요. 모두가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적으로 나의 존엄을 지켜주고 사랑을 해주고 가장 근본적으로 아내에게 해줄 수 있는 남편으로서의 희생과 헌신에 대해서 한 번도 생색을 낸 적이 없어요. 제가 이러다가 일찍 죽을 수도 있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남편은 끝까지 제 옆에 있어줄 사람이에요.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건강을 챙기는 건 당연히 중요하지만 내 건강을 약점 삼는 사람하고 결혼하지 말라는 건 제가 경험이 있어서예요. 근데 다행히도 그때 택시기사님이, 제가 막 피가 흐르는데 택시기사님이 여성분이셨어요. 정말 다행이죠. 그러면서 제가 남편하고 통화하는데 남편이 저를, 전 남편이 되게 매몰차게 저한테 얘기를 하는 거를 기사님이 다 들으시면서 자기가 빡이 쳤던 거야. <laughs> 자기가 이렇게 혈압이 올랐던 거야. 그래서 이제 제가 전화를 끊고 막 우니까 막 같이 욕해 주시더라고요. 기사님 정말 죄송한데 제가 여기 시트에 피가 좀 묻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랬는데 아, 신경 쓰지 말고 그냥 가라고, 얼른 들어가라고 그렇게 양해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때 되게 고마운 경험이었는데, 이렇게 내 몸이 아픈 거에 대해서 내가 스스로 자격지심 가질 필요가 없어요. 사랑이라는 건 사실 그 몸의 아픔을 넘어서야 되는 게 그게 사랑이 맞거든요. 심지어 어떤 분은 자기 남자친구가 장애가 있었어요. 다리를 절어요. 저는 장애가 있었는데 자기는 남자친구를 너무 사랑하는데 남자친구가 자기의 장애 때문에 결혼하지 말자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남자친구를 설득하는 분의 그때 사연도 받았었거든요. 상담을 해드렸었는데 그런 케이스도 있어요.